<laughs> 바로 뒤 따라오셨네, 형님.
바로 왔지?
<laughs> 딱 맞춰 오셨네. 뭐 따뜻한 거 드릴까요? 아니면
아니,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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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안에 여기 지경에서 카드가 있어, 이거.
예?
카드가 있어.
여기에 삼천 원 이상을 샀을 경우 그 증정입니다.
음.
출발, 예, 빨리 자금, 자금.
<laughs> 어, 어떻게 지내셨어요, 형님?
응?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
낯설다.
<laughs> 그래도 혼자 잘 타고 다니신 것 같은데.
응?
이거 부직포잖아요.
예.
이게 부직포고 또 너무 약해서 금방 찢어지겠는데.
그래도 떨어질 때까지는.
예. 이, 이걸, 이걸 새로 해야겠다.
아, 그래, 돌과 구멍 뚫어가 내가 시험에 잘해놨네.
예. <laughs> 멋있, 멋있는데요?
와룡대교 유턴해가지고 다사로 넘어가면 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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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형님 앞에 선두 서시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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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분까지 내가 앞에 갈게. 그 이후로는 모르니까.
아, 이거, 이거, 이거 뭐냐.
응?
아, 제가 찍어야 되니까 형님을. 그러니까 따라갈게요.
아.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리다의 슬림-스토리. 오늘은 시월 구일 한글날입니다. 금요일인데요. <laughs> 예, 공휴일이라 모처럼 동현이 형님하고 라이딩 나왔습니다. 예, 지금 우선 가는 곳은 창녕, 창녕의 비상활주로 가고 있는데요. 거기서 지리산 호랑이형 합류해서 간절곶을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시간이 정말 빠르죠. 와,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와, 후끈후끈 했는데 진짜 모든 걸 녹일 듯 그렇게 더웠는데 어느새 쌀쌀합니다. 제가 오랜만에 바이크를 타서 라이딩 기어를 뭘 입고 나올까 한참 고민하다가 이거 알아이 교복을 입고 나왔는데 그래도 춥네요.
야, 제가 뭐 바빠서 뭐 혹은 일이 많아서 세월이 가는 걸 못 느꼈던 건지 아니면 제가 못 느낄 만큼 세월이 빠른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시간 정말 빠르다고 새삼 느낍니다. 자, 일단 창녕 비상활주로 가서 지리산 호랑이형 일행 만나 뵙고 그리고 다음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대구 남쪽 외곽 옥포라는 곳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현풍, 현풍 다음에 창녕, 이런 순서로 경로 이어집니다. 자, 현풍 완전히 빠져나와서 오 번 국도 타고 창녕 향하고 있습니다. 목적지까지는 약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겨놨습니다. 자, 거의 다 와갑니다. 네, 비상활주로까지는 일 킬로미터. 자, 오 번 국도에서 창녕 도천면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여기는 유명한 곳이라 뭐 많은 분들이 찾는 곳이죠. 바이크 타시는 분들도 오시고, 뭐 알씨카? 어, 뭐 알씨 하시는 분들도 오시고, 또 자동차 동호회 분들도 가끔 오시더라고요. 아, 약속 시간보다는 한 십오 분 정도 먼저 왔네요. 아직 지리산 호랑이 형은 도착 안 하고 계십니다. 야, <laughs> 벼 말리네. <laughs> 벼 말리기 딱 좋죠. 예. 이렇게 벼도 말리고, 저쪽에 또 콩 말리시나? 각종 나락도 말리고, 콩이네. <laughs> 여기서 지리산 호랑이 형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그, 저, 저 추석 센다고 배배기 해가지고 햅, 햅쌀 팔아먹네.
예. 예. 아.
지금 여 곰보 사일리지인데는 벌써 저, 저 추석 대목 본다고 벌써 베고 이거 하면 숙성시키고 있네.
예. 예. 음, 음.
지금 한 개 오만 원이래.
한, 한 단에?
한 단에 상당한 거지. 그러면 저 벌써 하면 네 개니까 이십만 원이네.
아, 그, 그, 엄-
예전에 저 다 땅에 다 갈아 묻었거든, 이런 식으로.
그렇죠. 뭐, 소 여물도 주고, 겨울에. 아, 근데 생각해보면, 추수철이나 이게 점점 늦어지는 거 아닌가?
원래 윤사월에 있었어, 그래.
아, 아, 아,
예, 한 달이 먼저 갔어. 그러니까, 그렇지. 착각, 점점 착각이 한 달 먼저 갔어.
아, 올해 윤, 윤사월이 있었어요?
윤, 윤달이 있어가.
야, 형님 모르시는 게 없어.
뭐 시골 어른이 백 살인데, 곧.
<laughs>
자, 옵니다.
아, 오시네.
어? 어이, 저는,
어서 오십시오, 형님.
아이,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자, 반갑습니다.
못 뵀어요? 처음, 처음 뵈, 예?
처음 뵀죠, 예. 처음 뵀죠.
예, 다 지금.
이쪽은 장명형님이시라고 친구분이시고. 자, 여기서 지리산 호랑이 형 일행도 만났고요. 음, 사진도 몇 컷 찍었습니다. 근데 아직 어, 한 분이 더 오셔야 되는데 늦어지고 있어서 에, 저쪽 큰 길로 나가서 편의점에서 마저 기다렸다가 합류해서 이렇게 다음 여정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조금 더 앞으로, 예. 오케이. 어서 오십시오.
형님!
<laughs>
이리 들어오네. <laughs> 여기서 나와요.
자, 이제 출발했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오늘 간절곶 투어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뭐 할리 모임이라 <laughs> 저 빼고 네 대가 다 스글이네요. 예, 저도 할리를 타고 올까 하다가 이게, 이게 네이키드를 안 탄 지도 꽤 돼서 네이키드도 충전이 필요한 상황이라 저는 네이키드를 타고 왔습니다. 자, 오늘 가는 경로는 에, 이곳 창녕에서 삼랑진, 밀양 약간 밑이죠. 삼랑진 지나서 양산 지나서 이렇게 울산 쪽으로 들어갈 듯 합니다. 자, 계속해서 온천로 따라서 부곡 쪽, 에, 밀양 삼랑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함께 해주시는 멤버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앞에 대구의 김동현 라이더, 예, 형님이십니다. 굉장히 그 경력도 오래되시고 또 박학다식하고 상식이 아주 풍부하신 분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런 형님이시죠. 자, 오늘 서드의 에, 우르사 조영래군, 에, 진주에서 왔습니다. 에, 오늘 의상이 아주 바이크 색깔이랑 매치가 잘 되게 아주 깔끔하게 딱 떨어지게 입고 왔네요. 자, 세컨에 역시 진주 오장명 형님이십니다. 에, 저 준규 형님, 지리산 호랑이 형님하고는 친구 사이십니다. 간지가 진짜 좋으시고 키가 좀 있으시고 또 슬림하셔서 아주 핏이 좋은 그런 형님이시죠. 자, 오늘 로드에 지리산 호랑이 조준규 형님 수고해 주십니다. 준규 형님이십니다. 자, 저 포함 요렇게 다섯이서 네, 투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온천 사거리네요. 부곡입니다, 부곡. <laughs> 야, 제가 여기 올 기회가 많진 않았는데 부곡 온천이 예전에 진짜 유명했죠. 부곡 하와이라 그랬나? 제 어려서 진짜 부곡 온천 유명했습니다. 대구에서 출발할 때는 다소 쌀쌀했는데요. 기온이 빠르게 올라서 야, 지금 열한 시 십이 분 되고 있는데 딱 좋습니다. <laughs> 시원한 게 아주 달릴만 나네요. 자, 수산교차로입니다. 수산교차로에서 밀양 청도 방면 좌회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가을이 성큼 다가왔음을 피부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십오 번 국도 따라 가고 있는데요. 잠시 후 삼랑진 쪽으로 오십팔 번 국도 갈아타겠습니다. 예, 이십오 번 국도에서 오십팔 번 국도로 내렸습니다. 자, 밀양시 한 십삼 킬로미터 전, 십삼 킬로미터 전에서 삼랑진 쪽으로 빠집니다. 꽤 오래 전인데 아주 아주 오래 전에 이 길을 따라서 부산을 내려갔던 기억이 얼핏 있는 것 같아요. 자, 삼랑진 진입했습니다. 여기 바로 앞 송지사거리에서 양산 삼랑진역 방면 좌회전하겠습니다. 이거 카메라에 이게 녹음이 들릴지 모르겠지만 우리 동현이 형님이 아델 곡을 듣고 계시네요. 야, 진짜 음악도 폭넓게 들으시고 굉장히 진짜 박학다식 하십니다. 어, 일열, 일열 주행하라는 사인입니다. 자, 삼랑진 완전히 벗어나서 천, 양산 쪽, 양산 쪽 향하는 이게 아마도 천태산 길일 겁니다. 제가 이쪽 지명은 정확히 모르는데 이제 천태산을 넘어서 양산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운힐 타고 있습니다. 아, 오늘 함께 해주시는 분들 바이크 실력이 다들 <laughs> 출중하시네요. 음, 굉장한 숏 코너인데 다들 빠르게 잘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이 다운힐 접어들면서 어, 양산엔 접어들었습니다. 이곳이 양산 원동면이라고 하네요. 음, 원리 삼거리네요. 원리 삼거리에서 양산 물금. 좌회전에서 쭉 올라가면 스키장 가는 길 같습니다. 자, 양산 시내에 접어들었습니다. 아이고. 아, 양산 들어오니까 양산 동생들 <laughs> 생각나네요. 현준아, 경찬아, 형 그냥 지나간다. 이거 연락도 못하고 미안하다. 자, 양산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느새 부산까지 왔습니다. 부산 기장 방면, 기장이네요. 기장군이군요. 예. 어느새 기장까지 왔습니다. 에, 울산까지는 한 이십 킬로미터, 이십여 킬로미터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자, 고리 방면 좌회전 하겠습니다. 고리 울산 방면. 자, 임랑교차로 온산 서생 방면 좌회전 하겠습니다.
와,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와우. 오늘 바람이 있어서 파도가 높네요. 와, 저쪽에 보이는 게 고리원전인가 봅니다. 카메라로는 좀 멀어서 안 잡힐 수도 있겠는데요. 자, 울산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서생, 서생면 지나고 있습니다. 목적지까지는 오 킬로미터 같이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간절곶 거의 다 와가는데요. 어, 시간이 좀 늦어서 식당 먼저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보다 꽤 오래 걸리네요. 금방 올 줄 알았는데 점심시간을 훌쩍 넘겨서 도착했습니다.
저는 성게 비빔밥 먹겠습니다.
그래?
성게.
저도.
성게 다섯.
<laughs>
사장님. 다섯. 사장님. 성게 비빔밥 다섯 개 주세요.
아니, 국도 주네.
와, 그래, 자리가 너무
성게. 이건 뭔 국이에요?
물메기 탕 아이가?
아닌데. 아, 좋다. 드셔보세요, 형님. 아우. 와, 이거 국물, 국물 끝내줘요.
국물 끝내줘요.
와,
안 넣는 안 넣, 안 넣더라.
좋죠? <laughs>
아.
아.
자, 간절곶 떡바우 횟집에서 성게 비빔밥으로 점심을 해결했습니다. 와, 이게 성게 비빔밥도 이게 담백하고 맛있지만 같이 나오는 그 맑은 지리탕이 끝내주네요, 진짜. 야, 이거 매운탕을 먹을 걸 잘못했나 하는 후회까지 드는, 아, 그런 국물 맛이었습니다. 다음엔 와서 꼭 매운탕을 먹어봐야겠습니다. 자, 이제 간절곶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척인데요. 어, 로드가 길이 헷갈렸나? 잠깐 머뭇거리네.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간절곶. 소망우체국도 보이고요. 와우, 오늘 파도가 멋지게 쳐서 좋네요. 자, 간절곶에서 구경 잠깐 하고요. 사진 몇 컷 찍고, 음, 다음 여정 이어갑니다. 가까운 곳에서 커피 카페에 가서 커피를 한잔 하면서 다음 여정을 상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최종 목적지는 간절곶이었는데요. 올라가면서 어디를 들릴지 아니면 바로 복귀를 할지 음, 회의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다음, 다음 코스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갈까?
속초 찍고 간다는데.
남장 정몽진이라며.
정동지.
바로, 바로 복귀를 하는지 아니면 어딜 들렸다 갈 건지.
저기 채직진가 봐.
예, 그렇게 가다 양산에서 헤어질 거예요.
양산에서?
양산에서.
양산에서 올라갈게요.
우린 에덴밸리로 해가지고.
밀양까지, 밀양까지 같이 가지.
그렇죠. 저희는 그쪽으로 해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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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양댐 그 코스, 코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밀양댐, 오케이.
그렇게.
다시, 다시 입력할게. <laughs>
아, 청도 쪽으로 해가려고?
그렇죠. 저희는 그 길이에요.
음,
여기서 뭐 저 경주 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면은 너무 멀어지고.
음. 밀양댐, 오케이. 그거 좋다.
자, 카페에서 쉬면서 회의를 했는데요. 어, 다른데 들리기보다 음, 곧장 집으로 가는 게 낫겠다 판단이 돼서 바로 복귀합니다. 바로 복귀해도 네 시간 코스입니다. <laughs> 저녁 일곱, 여덟 시는 돼야 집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복귀하는 일만 남았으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죠. <laughs> 지금까지 지리산 호랑이 형님, 장명이 형님, 그리고 오로사, 그리고 동현 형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에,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엇보다도 감사드립니다. 다음 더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간절곶에서 알리다였습니다.